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나의 자녀들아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죄인들이 사는 이 세상에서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 믿는 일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죄인을 구원하시는 것이 곧 죄를 짓는 죄인을 죄를 안 짓는 사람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성경은 아무도 구원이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명백하게 알려줍니다. 이러함에도 성경을 자기 중심으로 믿고 자기 기호에 맞는 말씀만 골라서 믿는 편식하는 자들은 시대마다 있었습니다. 가인이 그랬고 에서가 그랬고 사울 왕이 그랬고 가롯 유다도 그랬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도 유다 족속도 그리하다 멸망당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죄를 왜 용서해 주신다고요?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고 죄 용서해 주시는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즉 예수님 믿고 의롭게 되는 칭의는 죄를 계속 짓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죄를 안 짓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얼마나 많은 가짜 그리스도인들이 가짜 복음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라는 말만 믿고 구원받았다고 만족해하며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진리는 마치 오류인 양 율법이 폐했느니 안 지켜도 구원받는다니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 자기 중심의 신앙으로 만족해하며 오류를 진리처럼 믿고 주장함으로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고 바벨론을 무너지게 하고 있습니다. 반쪽 진리는 진리가 아니라 오류입니다. 모든 죄를 회개하여 용서받은, 즉 칭의로 의롭게 된 자가 죄를 안 지으려 하다 실수로 지을 때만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요한일서 이 장 일 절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